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리미 18기 안소희.
박연수.
고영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알리미 활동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활동은 피닉시아 축제에서 부스 활동을 하고 있죠. 저희가 부- 이번 부스 활동에서 어떤 거를 팔았죠?
어, 저희는 이번 축제 관련 물품과 그다음 번호팅을 주로 하였습니다.
음, 여기에서 얻은 수익금은 저희가 모두 봉사활동에 사용되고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참 멋지?
네, 두 번째로 소개할 활동은 연탄봉사입니다. 어, 부스 활동을 해서 얻은 수익금을 바탕으로 하는 봉사활동인데요. 어, 아산 저소득층 노인분들에게 어, 따뜻한 겨울을 선물하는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어, 연탄봉사는 꾸준히 이어져온 알리미 대표 활동이었는데 이때 총장님도 함께 참여해서 항상 뜻깊었습니다. 어, 이번에 추우셨는데 소희 씨는 어떠셨나요, 활동하면서?
이번 활동은 정말 추운 날씨에 진행이 되었는데요. 저는 사실 총장님이 일찍 가실 줄 알았는데 저희와 함께 끝까지 참여해 주셨답니다. 정말 멋지죠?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활동은 저희가 17기 때부터 실행했지만 이제는 저희의 대표적인 활동이 되어버렸죠. 어떤 거죠, 소희씨?
바로 유튜브 활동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올라간 저희 영상 다 보셨나요? 안 보셨으면 정말 실망이에요. 저희 유튜브 활동은 알리미가 온라인 매체를 통해 신입생 및 재학생에게 많은 정보를 제공한답니다. 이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라고요?
순천향 이야기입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저 사진 혹시 소희 씨 아닌가요?
바로 저 맞습니다. 저 사진은 지난 학기 학교 캘린더 촬영을 했을 때 현장 사진인데요. 정말 재밌었어요.
어, 혹시 저희가 저 사진 찍은 이유가 뭘까요?
저희 알리미가 뭡니까? 바로 학교의 얼굴 아닙니까?
그렇죠.
저희 알리미는 홍보대사인 만큼 많은 촬영들을 함께 하고 있어요.
네, 혹시 지금 영상 본 당신 다음에 저희랑 함께해요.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활동들을 못하게 됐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또 알리미가 하는 활동 또 어떤 게 있죠?
바로 의전활동이 있습니다. 저희 알리미는 학교 각종 행사에 참여하는데요. 이때 예쁜 유니폼도 입어볼 수 있답니다.
네, 다음 캠퍼스 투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비 수험생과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그 축제 활동 수익금으로 저희가 봉사활동을 진행한다고 했잖아요. 그 중 하나로 어버이날 기념 무료 배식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어? 근데 저 recruiting 행사는 어떤 거죠?
바로 알리미 설명인데요. 이번 학기에는 진행을 하지 못하게 돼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을 준비하고 있죠.
예비 알리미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저희 영상 어떠셨나요? 알리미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알리미 19기가 되신다면 저희와 함께 이 많은 활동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우리 꼭 다시 알리미 19기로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